우민상사로부터 차입했답니다. 단기차입금 칠백만 원, 연이자율 육 퍼센트라고 했죠. 차입일 당기 십이월 일일 날 차입기간 육 개월이라고 돼 있죠. 육 개월. 그 다음에 이자는 차입 시점에서 선지급하고 비용 처리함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지급한 이자 중 기간 미경과액이 있다. 기간 미경과액, 즉 내년도 비, 비용이라는 얘기죠. 이것은 선급 비용으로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월할 계산하라고 돼 있죠. 그러면 십이월 일일 날 이자 비용이 얼마 계산했는지 먼저 계산해 주세요. 따라서 십이월 일일 날 이자 비용은 칠백만 원 곱하기 연이자율이죠. 육 퍼센트. 연이자율 곱하기 육 퍼센트니까 아, 연이자가 사십이만 원이에요. 결국 십이 개월 나누고 곱하기 육 개월 하니까 이십일만 원에 대해서 이자 비용으로 회계 처리한 겁니다. 따라서 어떻게 회계 처리했어요? 차변에 이자 비용, 대변에 현금 등 이렇게 처리했겠죠. 선지급하고 비용 처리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자 기간 미경과액에 대해서 우리 계산해야겠죠. 요거 몇 개월치입니까? 육 개월치죠. 육 개월치 중에서 몇 개월이 미경과 됐어요? 오 개월이죠. 그것을 아셔야 돼요. 이십일만 원 나누기 육 개월 곱하기 오 개월이 미경과된 거예요. 내년도 어, 오월 삼십일일까지 아, 우리 차입한 거죠. 이럴 경우 십칠만 오천 원이 선급비용으로 잡으셔야 돼요. 따라서 어떻습니까? 차변의 선급비용 십칠만 오천 원, 대변의 이자비용 취소하는 거죠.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전산회계 이 급 수준에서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